현재 드디어 적중 당첨이야, 당첨. 마지막 장 당첨. 세 장째. 예, 결국에 아, 로또를요? 아, 로또를 매주 오천 원씩 사고 있어요. 저 보통 연금 복권은 한 달에 한 천 원밖에 안, 아니, 일주일에 천 원밖에 안 사는데. <laughs> 이번에 바뀌어가지고 좀 더 살까 고민 중이에요. 아, 신종희님 이제 시작이에요? 예. 예, 저기 제 구독자님하고 그 매번 그, 그 이거요. 스피토 즉석 복권 천 원짜리 열 장씩 긁고 있거든요. 언젠가는 천만 원 이상 되기 위해서. <laughs> 그냥 기대감이지, 기대감. 예, 여러분들은 그냥 이거 보고 그냥 즐기시만 하시고요. 예, 돈이 아까우니까 여러분들은 매주 사지 마세요. 예, 제가 그냥 긁어보고 여러분들한테 보여주려고, 예, 구독자님하고 그냥 한 번씩 하는 거니까, 예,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예, 신정희님 이제 준비됐죠? 예, 한 장씩 긁어볼게요. 이제 첫 번째 장. 예, 일단 저는 한 장, 예, 일단 첫 번째 장 한번 긁어볼게요. 일단 카메라는 안 내리고 그냥 제가 긁고 보여드릴게요. 이게 오십일 회부터는 그림이 바뀌었네요. 세븐으로. 원래 이 그림이 아니었는데. 행운을 주기 위해서 세븐으로 바뀌었나? 아, 안에 그 그림도 바뀌었네. 네, 안에 그림도 바뀌었어요. 긁어보니까. 아, 결국 첫 장 꽝이네. 아, 저도, 저도 일단 일 번 낙. 네, 그림이, 겉에 그림은 세븐이고요. 안에 이게 그림이 바뀌었어요. 그죠? 달러랑 막 클로바, 금괴, 종, 막 이런 걸로 바뀌었거든요. 회차가 바뀌니까 얘네도 바뀌네. 저도 일 번은 일단 낙됐고요. 네. 두 번째 장. 네, 두 번째 장이고요. 어? 그거 신정희님 오십 회차예요? 어? 여기는 지금 오십일 회차로 바뀌었던데? 어, 다르네. 일단 두 번째 장 긁어볼게요. 네, 두 번째 장이 두 번째 장 당첨. 예, 당첨됐고요. 돈, 돈 그림이에요, 돈 그림. 예, 현재 돈, 돈 그림으로 일단 돈 그림으로 적중됐고요. 당첨. 아, 저는 맨날 보면 열 장 중에 즉석복권 열 장 사잖아요. 천 원짜리. 그럼 두 장밖에 안 돼요. 아, 신종희님 당첨됐어요. 아, 축하드립니다. 아, 일단은 일 대 일이네요. 일 대 일. 한 장씩 당첨됐고요. 네, 세 번, 세 번째 장은 꽝입니다. 꽝. 그림이 하나도 안 맞아요. 꽝 됐고요. 됐습니다. 또 꽝. 그림이 하나도 안 맞아요. 아, 오늘도 왠지 예감에 씨. 어, 다섯 번째 장 또 꽝. 한 장이 되더라고요. 네. 현재 신종희님하고 삼 대 이. 예, 제가 지고 있고요. 예, 삼 대 이 스코어를 달리고 있습니다. 이제 세 장 남았습니다. 세 장. 결국 또 꽝이요. 꽝. 그림이 안 맞아요. 열 장 중에 일단 두 장 남았어요. 두 장. 긁은 지 꽤 됐거든요. 와, 근데 정말 잘 되는 것 같아요. 제가 나중에 진짜 통영 가가지고요, 그때 라이브로 찍어볼게요. 진짜로. 통영에서 직접 사가지고, 예, 그거 사서 긁는 것까지 전부 다 세세하게 다 찍어, <laughs> 찍어서 그 라이브로 보여드릴게요. 예, 다음 달에 통영 가거든요. 예, 통영 가가지고 보여드리겠습니다. 저는 아홉 장, 예, 아홉째 장 꽝이요. 저 일단 꽝이고요. 현재 드디어 적중 당첨이요, 당첨. 마지막 장 당첨. 세 장째. 예, 결국에는 구독자님한테 졌어요. 전 세 장 당첨됐고요. 구독자님은 다, 어, 아, 열 장, 아, 열 번째 장도 당첨이에요? 총 여섯 장? 와, 구독자님 여섯 장 당첨됐고요. 제가 세 장 당첨됐어요. 열 장 중에. 그리고 한번 말씀드리지만, 제가 이거 지금, 예, 복권 긁는 이거 콘텐츠요. 되게 많이 했어요. 되게 많이 했는데, 열 장 중에는 열 장 다 꽝은 없고요. 열 장 중에 최소 두 장은 나오더라고요. 평균, 평균적으로. 이십 퍼센트 확률 이상은 나온다는 거예요. 예, 근데 통영에 사시는 분 있거든요. 구독자분 중에 신종희님하고 계시는데, 그분은 당첨 확률이 사십 퍼센트인가 오십 퍼센트예요. <laughs> 확연히 너무 차이 나요. 진짜로. 아, 매번 그렇게 당첨이 돼요. 그것도 신기할 정도예요.
저는 진짜 딱 한 번 네 장인가 다섯 장 정도 당첨 여지없이 첫째 번, 첫 번째 장 천 원. 예. 천 원 당첨. 이제 마지막, 마지막 한 장 남았어요. 마지막 한 장. 오천 원짜리 한 장. 현재까지 천 원짜리 두 장. 천 칠천 원. 와, 거의 본전은 채네요. 본전은. 예, 또 천 원. 다 천 원 나와도 만 원 당첨이네요. 구독자님. 그죠? 오천 원짜리 하나 나왔으니까 나머지 천 원 나오면, 다섯 장이 천 원 나오면 만 원이에요. 본전이네. <laughs> 와, 그렇게 되기도 쉽지 않은데. 아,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. 아, 또 천 원이야. 아, 결국에는 저는 천 원, 만 원 중에요. 예, 천 원짜리 세 장. 예, 그래서 삼천 원 당첨. 총 세 장 천 원짜리 당첨이요. 총 열 장 중에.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도 딱 봤을 때 열 장을 사게 되면 평균적으로 확률 당첨장이 예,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예요. 예, 그 이상 넘어가면 진짜 운빨이에요. 운이 좋다고 해야 되나? 아무튼 그렇게 되고요. 제가 이제까지 한 번도 다 꽝인 적은 없어요. 최하 두 장은 당첨이 돼요. 아, 총 해서 일만 원. 그러니까 이게 본전이에요, 본전. 예, 구독자님 축하드립니다. 본전. 만 원 당첨. 열 장 긁어서 만 원 당첨이요. 저는 삼천 원. 저는 솔직히 기대도 안 했어요. <laughs>